동호 형님이 없을 때 인데 짝지가 없어가지고 한번 영영 오라고 난리고. 그 시간 동호인이 아니지. 그러니까.
혼복 삼십 씨 김해 유성우 권혜경씨, 혼복 삼십 씨 마산 김정석 이승자씨, 혼복 삼십 씨 함안 황동성 안미희씨, 부엉이 이규영 김정희씨, 스마일 배승호 안남 김경아씨, 부엉이 박종현 이영주씨, 마산 주종환 박미 사천 박미희씨, 챌린저 윤유준 최영수씨, 마산 장은지 강서영씨, 여명의 허영철 이영숙씨 추천 체크해주세요. 혹시 동호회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신분증은 매 경기 체크 아니에요. 꼭꼭 지참하셔가지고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혼복 삼십 씨 김해 유성호 권혜경씨, 마산 김정성 이승자씨, 함안 황동성 안미희씨, 부엉이 이규영 김정희씨, 스마일 배성호 안남 김경화씨, 부엉이 박종현 이영주씨, 마산 주종환 사천 박미희씨, 챌린저 윤유준 최영수씨, 마산 장은지 강서영씨, 여명 허영철 이영수씨, 본부석에서 추천 체크해주세요.
예, 출입 중에 계신 분들 커튼 좀 부탁합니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잘했다.
예, 출전 체크할 때는 파트너와 같이 오셔가지고 신분증 체크해주세요. 혼복 삼십 씨 김해 유성우 권혜경씨, 마산 김정, 김정성 이승자씨, 함안 황동선 안미씨, 부엉이 이규영 김정희씨, 스마일 배성호 민경아씨, 부엉이 박종현 이영주씨, 마산 주종환 서천 김박미씨, 챌린저 윤희준 최영수씨, 마산 장은지 강서영씨, 여명 허영철 이영수씨, 본부석에서 출전 체크 바랍니다.
야! 재영씨 누구야, 그래?
혼복 삼십 시 김해 유성우 권혜경, 마산 김정성 이성자, 함안 황동성 안미희, 부엉이 이규현 김정희, 스마일 배성호 안남 김경화, 부엉이 박종영 이영주, 마산 주종환 사천 박미희, 챌린저 윤희준 최영수, 여명 허영철 이영수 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혼복 삼십 시 스마일 성지호 노승아 씨, 스마일 성지호 노승아 씨 본부석에서 스마일 성지호 노승아 씨 출전 대기실로 빨리 오세요.
재영씨 콜 해라 콜.
경기 잘하고 있다.
혼복 삼십 시 김해 유성우 권혜경, 함안 황동성 안미희, 스마일 배승호 안남 김경화, 마산 주종환 사천 박미희, 챌린저 윤희준 최, 최영수, 여명 허영철 이영숙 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laughs> 영기 잘한다. 좋았는데 아깝다.
혼복 삼십 씨 김해 유성우 권혜경, 함안 황동성 안미희, 스마일 배승호 안남 김경화, 마산 주종환 사천 강미희, 챌린저 윤희준 최영수, 여명 허영철 이영숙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코스, 코스 좋고, 코스 좋고.
네, 게임 진행 시간이 한 삼, 사십 분 정도 빨라지고 있으니 한 게임 끝나고 나시면 딴 데 가시지 마시고 여기서 좀 기다려 주십시오.
영기 한 타임 쉬라, 한 타임 쉬라.
나가는 게 많다.
김해 변중서 양산 김복진 씨.
집중하고 집중하고 연기 집중하고. 나이스.
오늘 중간에 중간에 사이드로 빼면 나가도 중간에 중간에.
혼복 오십구 조 김해 김차용 박윤희 독해 고회경 허미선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혼복 삼십 씨 함안 황동성 안미희 스마일 배승호 안남 김경화 마산 조종환 서천 박미희 챌린저 윤희준 최영수 여명의 허영철 이영숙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힘 조절 힘 조절 힘 조절. 힘이 세서 그래. 힘이 세서 그래.
코트는 똑같이 정확하게 지대.
이 점 차입니다. 이 점 차.
좋다 좋다.
<laughs>
자, 집중하고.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놓고. 그렇지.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혈압 낮추고, 혈압 낮추고. 혈압을 내려야 돼, 혈압을.
혼복 삼십 씨 함안 황동성 안미희, 스마일 배성호 안남 김병화, 마산 주종환 사천 박명희, 챌린저 윤희준 최연수, 고명 허영철 이영숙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이게 나을 거 아니야? 단발 때 단발. 몸풀하지.
아니, 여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다 있단 말이야.
그거 있네.
국수에 상관없지.
아, 그거는 법정 상관없어.
C만,
그렇지. C하고 초.
C 초만 여기서.
B, B하고 A는 저서. 오, 나이스.
어, <laughs> 하면 소리 녹음 되겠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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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씀합니까? 라면 그대로 박았어. 예, 예.
혼복 삼십 시 함안 황동성 안미희, 스마일 배승호 안남 김경화, 마산 주종환 사천 박미희, 챌린저 윤희준 최영수, 여명 허영철 이영숙씨 출전 체크 바랍니다.
나이스.
마산 장엄지 강서영 씨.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혼복 삼십 시 마산 장엄지 강서영씨,
차분하게.
혼복 삼십 시 마산 장엄지 강서영씨.
아!